안녕하세요. 피부과전문의 심현철입니다. 자, 젊어 보이게 하려면 이 다섯 군데의 주름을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. 첫 번째는 목주름, 두 번째는 이마주름, 세 번째는 이 팔자주름, 네 번째는 눈가랑 눈밑주름, 다섯 번째는 마리오네트 주름인데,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이 다섯 가지 주름을 없앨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목주름입니다. 목주름은 피부의 나이테로 불립니다. 요즘 많은 피부과 시술들과 이 화장품의 발달로 얼굴 부위에는 비교적 탄력이 잘 유지하는 분들이 많지만 이 목 부위는 얼굴처럼 노출이 많이 되는 부위임에도 이 얼굴처럼 탄력에 우리가 신경을 쓰지 못하고 또 화장으로 항상 이렇게 열심히 가리는 부위가 아니죠, 목은. 그래서 이제 노화가 그대로 반영되어서 이렇게 이게 조글조글한 게 티가 많이 나게 됩니다. 목주름 예방에는 당연히 첫 번째, 보습제 사용이 중요하고, 두 번째, 평소에 목을 너무 수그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, 세 번째, 이 선크림을 바를 때도 목도 꼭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요즘에 특히 이 목주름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제가 요즘 정말 많이 하는 시술은 이 목에 이 콜라겐 형성 물질을 넣어주는 것입니다. 대표적으로는 첫 번째 피디엘엘에이 성분인 쥬베룩과 두 번째는 칼슘 하이드로아파테이트 카하 제형인 레디어스가 있습니다. 제가 목에다가 이 귤망을 만들어준다고 표현을 하는데, 얼굴은 크게 이 표피, 진피, 지방, 근육 네 층으로 나뉘는데, 이때 이 두 번째 층, 즉 진피층에 우리 피부의 콜라겐의 대다수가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두 번째 층이 선천적으로 이렇게 뺑뺑한 분들이 계십니다. 자, 친구분들 중에서 피부가 이렇게 잘 안 처지는 분들 계시죠? 자, 근데 선천적으로 피부의 진피층이 이렇게 느슨한 분들이 계십니다. 이 귤망의 비유를 하자면 귤망 자체가 이렇게 느슨한 사람은 귤이 안에 몇 개가 안 차 있어도 이렇게 축, 축 처지겠죠. 자, 귤망이 촘촘하고 강한 사람은 귤이 많이 차 있어도 처지지 않고 이렇게 뺑뺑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목에 이러한 귤망, 즉 메쉬를 만들어주는 것이 제가 요즘 제일 강조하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럼 뭐로 이 귤망을 만들어주느냐? 자, 앞에서도 언급했었지만 쥬베룩 볼륨이나 아니면 레디어스 같은 물질로 피부 표면에 단단한 골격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자, 이때 중요한 점은 무조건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, 어떤 깊이에, 두 번째, 얼마나 희석된 용액을, 세 번째, 어느 정도 용량으로 넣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자, 이건 시술하는 의사의 스킬이 중요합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마주름입니다. 자, 이마에 주름이 심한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 피부 표면에 굴곡이 심하게 생기게 됩니다. 자, 피부에 광택, 반짝반짝하게 광택이 나게 하려면 빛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그대로 상대방 눈에 정반사가 일어나야 됩니다. 그대로. 자, 근데 피부 표면에 주름에 의해서 이렇게 울퉁불퉁하다면 빛이 들어왔다가 다수의 방향으로 반사되는 난반사가 일어나서 이 피부에 광이 나지가 않습니다. 자, 이마주름을 줄이기 위해서 해볼 수 있는 운동 방법이 눈 부릅뜨기 운동입니다. 우리 나이가 들면서 윗 눈꺼풀이 이렇게 처지게 되고 또 눈꺼풀 올림 근육의 근력이 약해지게 되면서 눈을 점점 흐리멍텅하게 뜨게 되고, 또 이를 극복하려고 눈 뜰 때 이렇게 이마 근육을 통해서 눈꺼풀을 들어 올리면서 이 이마주름이 깊어지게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이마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눈꺼풀 올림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필요한데 바로 눈 부릅뜨기 운동입니다. 눈을 무조건 이렇게 크게 뜨면 당연히 이마주름이 이렇게 생기겠죠. 그러므로 눈썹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 못하도록 잡아주고 눈을 크게 뜨려고 크게 뜨려고 노력해 줍니다. 자, 이것이 좀 힘들다 싶으면 이렇게 눈썹을 잡아준 상태로 눈동자만 위로 위로 이렇게 치켜뜨는 운동을 해주는 것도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. 실제로 이제 일 분만 해봐도 이 눈동자 윗부분에 무지근하게 힘이 들어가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. 자, 이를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눈꺼풀 올림근의 근력이 강화가 되어서 이 나이 들어서도 눈매가 분명해지고 이마 주름이 깊어지지 않습니다. 자, 병원에서 해볼 수 있는 거는 당연히 보톡스입니다. 이 보톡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분들이 원장님, 전 자연스럽게 주름을 펴고 싶고 막 이물질 넣고 싶지 않아요 하시면서 이렇게 써마지 같은 걸로 이마에 막 열심히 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, 이마의 굴곡을 이 파도에 비유를 할 때 큰 파도가 바로 이 표정 근육 때문에 생기는 주름이고, 이 자잘자잘한 작은 파도가 즉 잔주름입니다. 이 잔주름에 좋다는 시술들을 아무리 받아봐도 큰 파도가, 이 큰 파도가 제압되지 않으면 피부결이 평평하고 광택이 나지가 않겠죠. 자, 세 번째는 팔자주름입니다. 팔자주름은 이마주름과 생기는 양상이 좀 다릅니다. 무조건 근육이 이렇게 수축과 이완 때문에 생기는 고랑이 아니라 팔자주름의 이 윗부분의 조직이 이렇게 처지면서 고랑이 생기게 됩니다. 즉, 팔자주름이 이렇게 꺼졌다고 이 부분을 무조건 채워서 메꾸면 이런 식으로 상악이 발달되어서 어색하게 보이겠죠. 제가 항상 얼굴은 이렇게 구획별로 나누어져 있다. 즉 주머니별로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 안에서 처지는 현상이 생긴다 라고 강조를 합니다. 즉 팔자주름의 이 위쪽 주머니가 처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이 팔자주름의 고랑이 더 깊어 보이겠죠. 자, 그러므로 치료는 이 두 가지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. 첫 번째는 처져 있는 팔자주름의 이 윗부분을 당겨서 올려주는 법. 두 번째는 꺼진 부분을 메꿔주는 법입니다. 자, 이 첫 번째 이 팔자주름의 윗부분을 이렇게 당겨주는 방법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은 울쎄라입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굉장히 선택과 집중을 잘해줘야 합니다. 자, 다른 부위에 잘못 들어갔다가 오히려 인디안 밴드가 더 꺼져 보일 수가 있으니 숙련된 의사에게 잘 받는 것이 중요하고, 또 이 초음파, 보이는 초음파로 보면서 정확한 부위에 굉장히 집중적으로 해줘야 합니다. 두 번째, 이 꺼진 부분을 메꿔주는 방법에는 전통적으로는 이제 필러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. 자, 물론 좋은 방법이지만 요즘에는 이제 쥬베룩처럼 자기 콜라겐을 합성하는 방법을 많이 해줍니다. 자, 필러처럼 이 씨씨를 넣으면 이 이 씨씨가 봉긋 올라오는 개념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콜라겐의 밀도가 증가되므로 이 볼륨 증가와 함께 주변 조직의 어느 정도의 탄력도 증가에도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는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입니다. 자, 얼굴 전체적으로 주름 관리가 잘 되신 분들도 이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은 잘 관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바로 이 눈 주변의 피부의 해부학적인 특징입니다. 이 눈가, 이 눈밑의 조직은 첫 번째, 신체 피부 중에 두께가 가장 얇습니다. 또한 두 번째, 평생 움직이죠. 깜빡깜빡깜빡 이렇게 움직임을 갖고, 세 번째, 피지 분포가 적어서 쉽게 건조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와 같은 이유들 때문에 이 눈가와 눈밑은 주름이 잘 생기고 또 동적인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첫 번째 표정주름뿐 아니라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요. 가만히 있을 때도 실금처럼 생기는 이 두 번째 잔주름도 생기게 됩니다. 이 눈 주변의 잔주름을 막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핵심인데, 첫 번째는 보습, 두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. 이 첫 번째 보습인데 눈 주변은 피지 발달이 많지 않다고 했죠. 자, 스스로 이렇게 기름칠을 할 수 있는 것이 부족하므로 과도하게 자주 보습제를 발라줘도 좋습니다. 이 부위는. 다른 부위는 너무 유분기 있는 것들을 많이 바르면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더 생길 수도 있지만 이 눈 주변은 피지 발달이 적으므로 평소에도 보습제를 중간중간 이 눈 주변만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자외선 차단인데, 제가 이 모 방송에서 실험자로 나온 여성분들에게 이 선크림을 스스로 바르게 시켜보고 실제로 이렇게 발라진 부분이 어딘지 광원으로 이렇게 확인한 결과 눈 주변은 거의 안 발라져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자외선은 광노화를 유발하기 때문에 이 잔주름을 악화시키므로 눈 주변도 꼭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부과에서는 보톡스나 뭐 아이써마지, 아이울세라, 리쥬란힐러 등으로 주름 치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마리오네트 주름입니다. 자, 이 마리오네트 주름은 이 입가에서 턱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진 주름인데, 이 부분도 이 윗부분의 주머니 안에서 처지는 현상이 생기는데, 이 마리오네트라는 박음질을 넘어가지 못하고 위에서 둔덕하게 이런 식으로 쌓이면서 주름처럼 보이는 것입니다. 자, 이 마리오네트로 오시는 분들이 안타까운 이유가 이 선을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병원에서 이쪽 부위에 뭐 필러나 볼륨을 채우는 시술을 하시는데, 아니 안 그래도 나이가 들면서 이쪽 부분에 이렇게 매스가 이렇게 처지면서 이렇게 증가가 되는데, 이 부분에 이 선을 좀 줄여보겠다고 볼륨을 채워넣는 것은 정말 돈 들여서 이 처지는 것을 더 기여하게 하는 행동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므로 이 마리오네트 부분을 해결하려면 최대한 이 주머니 부분의 조직을 위로 당겨주고 이 주머니 안에 지방을 줄이는 것이 필요한데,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조합이 바로 울쎄라와 온다 시술의 조합입니다. 울쎄라가 들어갈 때는 이 심술보 부위에 정확하게 타겟이 돼야 되는데, 실제로 이렇게 초음파로 우리가 보게 되면 울쎄라의 기본적인 팁인 사 점 오 밀리미터와 이 삼 점 영 밀리미터 깊이의 근막이 딱 이렇게 일치하게 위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자꾸 막 얼굴이 꺼진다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건데, 자, 사람마다 정확한 근막에 이렇게 타겟팅이 되도록 의사의 시술적인 스킬이 중요하고, 이 온다라는 장비는 이 microwave 방법으로 지방을 줄이면서 이렇게 조직을 tightening 시켜서 이렇게 뼈 쪽으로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데, 이 굉장히 큰 장점은 바로 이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. 자, 원래 이 마리오네트 부분에는 큰 신경이 지나가서 원래 이제 울쎄라 할 때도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X자 표시를 저희가 하거든요, 디자인을 할 때. 근데 온다는 이 부위를 이렇게 되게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심지어 시술 받을 때 통증이 없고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요즘에는 이 심술보와 이중턱 부위에는 집중적으로 온다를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더셀피부과 대표원장, 더셀랩 화장품 대표 심현철이었습니다. 끝!